자, 밑실 끌어올리실 때 보시면 이렇게 북집에 실을 한 사, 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주시고 끼워주시고요. 이거 그대로 끼우시고, 자, 실을 왼손으로 잡아주시고 오른손으로 풀리바퀴 있죠? 오른쪽에 여기 풀리바퀴, 이렇게 풀리바퀴를 돌리셔서 바늘을 넣었다가 이렇게 올려주세요. 그러면 이 실 잡고 있는 요 왼손에 있는 실을 살살살살 올려보시면 지금 가마에 걸려있어서 잘 안 나와요. 풀리를 조금 더 돌려주시면 잘 나올 때가 있어요. 그때 이렇게 실을 들어주시면 밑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올라온 실과 이걸 이렇게 잡고 노루발을 들어서 아래쪽으로 놓고 이제 박아주시면 되는데요. 이게 만약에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음, 이렇게 재봉틀을 뒤로 젖히셔서 젖히시면 네, 이렇게 요 부분에 북집이 끼워져 있는지 실이 어떻게 걸려 올라오는지가 나오거든요. 이 부분을 보면서 실을 올려주셔도 돼요. 북집을 넣어주시고요. 딸깍 소리 나야 돼요. 네, 이런 소리 나는 거 확인해 주시고 아까처럼 실을 왼손으로 잡아주시고요. 실을 왼손으로 노루발 들고 윗실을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옆에 있는 풀리, 풀리 바퀴를 한 바퀴 천장에서 내 가슴 앞쪽으로 돌리시면 이런 식으로 여기 보이시죠? 지금 윗실이 돌아가면서 아랫실하고 지금 걸려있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되면서 살살살살 왼손을 해보시면 밑실이 끌어올려진 게 보여요. 이렇게 꺼내서 그대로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